아빠 여기에서 똑같이 이렇게 잘라줘. 길게. 잠깐만 길게.
응.
한쪽은 됐고.
이렇게 까만 데 부분을 잘라줘?
응.
이걸 어떻게 잘라?
아인이가 잘라줘.
아니, 아빠가 이 가위로.
아니, 가위로 그걸 어떻게 잘라? 칼이면 괜찮은데.
아빠가 언제 잘랐었어? 그치?
응.
어?
이거 처음, 이거 처음 만들 때 그랬어.
어떻게? 어떻게?
아빠는 다 할 줄 알아. 그지? 응. 이걸 힘쓰면 할 수 있어?
힘쓰면 다 찢어지지.
이렇게 네 부분 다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이제 이 부분들을 잘라야겠죠?
너무 어려운데 이거.
쉬운 겁니다.
그냥 칼로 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
아니야.
가위로 하다가 손 잘려.
이렇게 구멍을 내고, 그지? 처음 구멍을 내고 이렇게 자르고,
응.
하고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여, 음,
이렇게 맞냐고요? 여기도 이렇게 잘라줘요?
응.
네.
제트기 게임판이 완성이 되고 있는 중이고요. 그 사이에 제트기 다른 것들을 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음,
채연아, 이게 여기가 잘려졌어. 자르다가
테이프로 붙이면 돼.
테이프로 붙이면 돼?
응.
응. 다행이다, 그지?
쉽지?
응.
아빠도 이제 쉬워졌어? 제트기 하나 완성이 됐고요. 제트기 하나를 더 그려야 합니다.
제트기는 총 몇 대가 필요한가요?
딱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이제 제트기, 이제 제트기 두 개는 완성이 됐고요.
오, 다 잘랐다.
이제 미사일을 그려봅시다. 미사일도 딱 두 개가 있으면 돼요.
미사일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어요?
상대방 비, 제트기까지요.
그럼 제트기 터지는 거 아니야?
근데 한번 발사한 쪽은 움직일, 움직일 수 없어가지고 다른 제트기가 피해서 마, 안 맞을 수도 있음.
그래요? 비행기랑 미사일은 마음대로 그려도 돼요? 그리고 싶은 대로?
네.
그럼 자동차 그려도 돼요?
탱, 자동차는 안 되고 탱크 아니면 제트기를 그려서 어, 자동차도 되겠네.
네.
자동차 그리고 그래서 미사일 발사해서
자동차에 미사일이 있어요?
자동, 어, 영화 그런 데에선 자동차에 미사일도 있는 걸 나오고 그러잖아요.
아, 그렇구나.
자기가 상상하는 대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지금 제트기 이거 손잡이 만드는 거 여기 끝부분에 제트기 두 개 다 붙여서 하는 거예요.
아, 제트기 조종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제 그 다음은 이쪽에서 좀 어렵지.
왜요?
여기에서 이쪽 길이가 잘 맞아야 해가지고
음.
이 정도쯤은 돼야 해. 이 정도면 돼요.
근데 이거 사인펜 소리가 자꾸 막 너무 소름 끼쳐요.
왜 소름 끼쳐요?
아니면 괜찮아요?
예.
삑삑 소리 나가고 막 소름을 계속 끼쳤어요.
그럼 소리를 안 들으면 되잖아요.
아, 귀를 막고 있어요, 그러면?
그 말이 아닌데.
손 조심하세요.
예.
짧은 게 비행기예요, 미사일이에요?
짧은 게 미사일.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뭐. 안 자르고.
안 자르면 나는 아예 이거 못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글을 그리지 않아도 되긴 하는데.
아, 느낌으로 그냥 잘라도 돼요?
네.
그렇지만 그러다가 실패할 수도. 이 정도면 됐어.
좀 더 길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아. 다른 상대방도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
그럼 둘 다 분리한 거야?
어?
둘 다 분리해?
아니. 아, 어, 둘 다 분리해. 더 어렵게 하기.
그건 뭐예요?
아까 미사일이라 말했잖아요.
미사일은 두 개만 있어요?
아까 미사일 두 개만 있으면 된다 했잖아요.
아, 미안해요. 화났어요?
네?
화났어요?
아니요.
아니요.
음, 미사일 손잡이랑 미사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제트기랑 제트기 손잡이를 자르면 되겠죠? 제트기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Oh my god. 제트기를 잘라버렸다.
그 정도는 괜찮아.
음, 가위로, 아니, 가위로. 테이프로, 테이프.
있잖아, 다 자르고 감, 다 자르고 붙이지.
괜찮아. 더 빨리 하는 게 난 더.
그거는 아빠가 해줄게요. 이거 먼저 만들고 계시면 어때요?
네?
잘, 이제 이거 다 잘랐으니까 이건 아빠가 자르고 이걸 만드는 걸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이거 알겠어요.
네. 네. 이거는 아빠가 빨리 잘라줄게요.
네.
이렇게 똑같이 자르면 되는 거죠?
봐봐요.
네.
가위로 이걸 이렇게 딱 맞게 자르고 이것도 딱 맞게 자르고 이 제트기 마저 똑같이.
네. 네. 이거 똑바로 자르지 말고 이 선에 맞춰서 잘라요?
네.
꾸불꾸불하게?
아니, 꼭 그럴 필요는 없고 이렇게 딱 똑바로.
네, 알겠어요. 잘 잘라볼게요.
네.
뭐, 가위 필요해요?
네.
가위 필요하면 말씀해 주세요.
네. 아, 내 정신.
이건 바로바로 이렇게 치울게요. 그래야 정리정돈이 빨리빨리 되니까요.
네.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에 그림을 그려도 됩니다. 처음 만들 때 그림을 그렸거든요. 여기로
이거 딱 맞춰야 돼? 알았어. 안 건드릴게요.
방해되니까 침대에 가서 누워 있으면 안 돼요.
아, 방해되니까 침대에 가서 누워있으라고요?
네.
지연아, 아빠, 아빠가 저거 잘라줬잖아.
알겠습니다.
근데 왜 방해가 돼?
잘, 자를 거 다 잘랐다 이거죠?
<laughs>
잠깐만, 아빠.
여러분들은 테이프 붙이기 전에 이 제트기에 그림 그려서 테이프 붙여도 됩니다. 방금 알려줘서 짜증난 건 아니겠죠? 이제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겠습니다. 안녕.
응?
가자.
뭘 해?
아니, 제트기. 안녕.
응?
안녕, 제트기.
알았어. 잠깐만. 으차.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면요. 한쪽엔 상대방 뭐 한 다음, 미사일 한 다음에 자, 이어서
자, 이제 제가 할게요.
일단 제트기 밑에 이렇게 숨긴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면서 미사일 쏴서 맞추는 거예요.
아, 비에 거. 퓨!
못!
칭. 어, 안 껴져. 어, 됐다.
얍!
우와. 깨끗다.
어, 안 맞았는데.
맞았는데?
그래. 날개 맞았어? 날개 맞았나 봐.
몰라, 어쨌든 맞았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슈, 부.
끝났어. 끝났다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준비, 고! 어, 아우. <laughs> 다시 일 라운드부터.
응.
일 라운드. 이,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오, 성공. 삼 라운드부터 이거 부실 수 있어? 삼 라운드가 어려워.
뿡! 뿌뿌뿌뿡.
오!
오.